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에서 7년째 장기 거주하고 있는 나홀로 중국의 연당입니다. 오늘 4월 4일은 중국의 청명절이지요. 저희 서예 선생님과 사제들과 함께 서예 선생님의 선생님의 산소에 가서 참배한 영상을 소개할게요. 지금 우리가 있는 이곳은 계림의 요산입니다. 중국어로는 야오샨이라고 해요. 요산은 풍수지리적으로 용과 호랑이가 서로 감싸 안는 이런 형국이어서 계림에서는 최고의 명당자리라고 합니다. 자, 여기가 오순도 선생님의 산소입니다. 어머, 우리보다 먼저 온 참배객이 있네. 오순도 선생님은 광서사범대학교 미술대학 교수님을 역임하셨고요.
你是哪人？我是韩国人。
이분은 계림의 대표적인 서예가시라고 해요.
这个杯子是不是双手的？
이분의 수제자가 저의 선생님이신 당장일 선생님이시고요. 저는 이 당 선생님의 33번째 제자랍니다. 해마다 청명절이 되면 이렇게 당 선생님은 제자들과 함께 와서 스승님께 참배를 하는데 이것이 일종의 연례 행사가 되었어요. 오늘 우리는 향과 초 그리고 좀 많은 종이돈과 약간의 과일을 준비했습니다.
哦，这样子啊，有这种讲究。是蜡烛嘛？嗯，就是一定要开花结果的。
종이돈을 둥글게 둥글게 이렇게 모양을 만드는데 아주 많이 해본 솜씨 같지요?
没有你转它就松啊，你要是有那种圆的，圆的转就会好松，好快松啊。
선생님께서 술을 석잔 올리고 남은 술은 그 자리에서 드시네요.
点了没有？
好像见了，你看见吗？我给你点的。
멀리서 폭죽 소리가 들리지요. 그런데 올해는 공원 안에서는 폭죽을 못 터뜨리도록 금지 명령이 있어서 우리는 폭죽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평소 담배를 좋아하셨던 스승님을 위해서 담배에 불을 붙여 놓으시네요.
那个没有。嗯，这样子说，然后就这个。你帮我讲下你这个蜡烛。
한국에서는 이런 곳을 공원묘지라고 하죠. 그 규모가 정말 대단합니다. 물론 산소가 있는 위치에 따라 가격이 다 다르대요. 참배를 하고서 내려가다 보니까 어떤 분이 20년 전에는 2,000원이었는데 지금은 수십만 원 한다고 하더군요. 중국 돈으로 20만 원이면 한국 돈으로 350만 원 정도 됩니다. 중국 물가에 비하면 결코 적지 않은 금액이에요.
没有，今天烧了，烧烧烧烧烧那个。
중국에서는 종이돈을 많이 태우면 태울수록 좋다고 합니다. 종이돈은 고인께서 저 세상에서 쓰시도록 드리는 일종의 노잣돈 혹은 용돈이라고 하네요.
我也很想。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这酒是我是搞这酒来的。还蛮纯。是吧？也能烧。
오늘 직장 때문에 행사에 참여하지 못한 다른 제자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열거하면서 축원을 하셨어요. 저는 한국에서 온 제자라면서 서예가 일취월장하고 또 온 집안에 평안을 기원한다고 말씀하셨네요. 바다 건너 한국에서 온 제자라고 하니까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民国十几年。你把它烧一下，你差不多就行。
先点了这个烧先点点。
啊，对，烧了
师爷啊，这个帮你点一把香啊，这个代表我们礼堂这个来的其他师兄师弟师妹啊，保佑他自己越学越好啊，保佑我多赚点钱啊，保佑我生意兴隆啊，行行这样，这个要以经济建设为中心啊，嗯。
那个要用的，磕头要用的。
他一节休息了，他然后我们等下找点喝喝点油，他吃我们大家了是吧？这边他帮我安排，帮他找我一个朋友给他看电影。
我到哪个方面去了？
后面点嘛。
이제 오순도 선생님께 각자 삼배를 하고 행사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世界到
저도 오순도 선생님의 극락왕생과 당 선생님의 만수무강 그리고 서예를 같이 배우는 우리 동학들의 성공을 기원했답니다.
要讲你名字，要说那天是一个晓得是哪个，什么时候加入这个行业？
然后再帮玄清磕三个头。刚刚那三个头是我磕的啊， <laughs> 实验室帮玄清，再玄清磕三个。
你要站起来再跳这个才行。
哦，这样子，嗯，好的，就是
啊，啊，10880。
到了，他就是放在那个。烧了烧了哇！
이제 공식적인 모든 행사가 끝났답니다.
等下我们找个地方吃饭吧，是吧？
厉害，什么师傅啊？
师傅那是啊，
厉害，发了我。
师傅，你接到有一次啊，那个什么那个，那个木仙请你去一个地方吃饭的，那个叫什么？在那个什么啊，屏风路那个有个立交桥下面那个地方，那天挺远的，那天我们就要吃。你看屏风路解释嘛，
那个人行桥，人行桥那个。
我炒菜呀，
你他刚才前会说，因为你花这中 华，你觉得你文化精髓。
한국과 분위기가 다르긴 하지만 조상을 숭배하는 그 정신만은 다르지 않은 것 같지요.
没有，那收拾就没得，收拾收拾收 拾
给那个空。
특히 중국의 남방지방은 부모에게 효도하고 조상을 숭배하는 그 정신이 북방보다 더 강하다고 합니다.
和气体污染，它这种只是尘，就是灰尘啊，它到时候还不是要尘的啊。嗯，你像什么二氧化硫啊，什么那种。哎呦，你去哪？哎呦，受不了你，受不了你。
이제 하산을 준비합니다. 또 제단에 올린 과일을 챙깁니다. 향과 촛불은 아직 타고 있지만 이 정도면 안전해서 내려가도 된다고 하네요. 참배를 하고 우리는 점심 식사를 하러 식당에 왔어요. 와우, 만석입니다. 이렇게 오늘 청명절 행사를 성공적으로 마쳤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다음에 또 알찬 영상으로 만나요.